어이, 구독자! 반갑구만! 반가워요! <laughs> 그냥 과로예요, 과로. 피로 누적, 감기, 과로. 나는 아프면 보통 입맛이 없다 그래서 아, 나 아프면 더 많이 먹어. 스트레스 받거나 막 시련을 당하거나 사람들이 보통 살 빠지는 증세들 있지. 뭐 또 뭐 있냐? 그런 거 하면 난 살이 더 찐다? 왜냐면 존내 먹어. 난 스트레스 받으면 먹어. 아, 이 손 부었지. 링거 때문에 그런가? 어머, 엄청 부었네, 손 이쪽? 어머, 어머, 나 지금 알았어. 어, 신기하다. 어. 야, 손이 뚱뚱해졌어. 연중 무휴로 방송하시지 않았나요? 어, 다 이번 주에 휴가 가서 미리 방송 많이. 아, 근데 문제 여기가 엄청 부었어, 여기. 여기가 땡땡 부었어, 지금. 봐봐. 지금. 아이, 진짜, 선이. 아이, 씨. <laughs> 가드 올려. 바바바, 바바바, 슉슉.